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숲길을 걷고 있습니다. 언제나 제 손에는 이렇게 핸드폰이 쥐어져 있네요. 저뿐 아니라 현대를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이 가장 친한 친구가 바로 핸드폰일 것 같아요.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저는 핸드폰부터 찾습니다. 잠자기 바로 직전에도 핸드폰과 함께하고 있었죠. 그리고 머리맡에다 놓고 잤으니까 손을 뻗어서 핸드폰을 찾습니다. 그리고 제일 먼저 하는 검색은 오늘의 날씨는 어떻지? 하고 날씨 검색부터 합니다. 제가 하는 일이 밖에서 아이들과 숲 체험을 하는 일이기 때문에요. 항상 오늘의 날씨를 체크해야 돼요. 요즘엔 날씨가 너무 따뜻해서 날씨 때문에 숲 체험을 못하는 경우는 없거든요. 그런데 또 하나의 복병이 생겼어요. 봄이 되면 미세먼지가 또 극성이잖아요. 오늘의 미세먼지 농도는 어떨까? 보통일까? 나쁨일까? 그런데 거의 대부분의 날이 나쁨이에요. 추워서 숲체험을 밖에서 못했는데 또 이제 미세먼지 때문에 밖에서 친구들을 만나지 못하는 날들이에요. 실내에서 아이들을 만나고 있어서 참 아쉽습니다. 바깥에서 실컷 놀아야 되는데 겨울 동안 몸을 많이 못 움직여서 얼마나 나가서 놀고 싶을까. 전 세계적으로 날씨가 점점 따뜻해져서 지구 온난화 때문에 그리고 여러 가지 환경 변화 때문에 점점 더 우리 환경이 오염되고 있어요. 다 같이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다 같이 지구의 환경을 보호합시다 하고 열심히 열심히 운동들 하고 계시니까 조금씩 더 좋아지겠죠? 그럴 날이 분명 올 것입니다. 왜냐하면 항상 우리는 진보하고 발전하니까요. 깨어나는 의식들이 그렇게 지구 환경에 관심을 갖고 계시니까 아마도 점점 좋아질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지금은 깨어나는 시기거든요. 다 같이 지구가 하나로 연결되어서 다 같이 더 좋은 방향으로 노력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겨울에 여기 지나가다가 나비 고치를 본 적이 있거든요. 아마도 그 나비 고치는 어디 있을까? 예, 여기 있네요. 나비가 되어서 나왔을까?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있어요, 고치는. 짜잔. 고치 보이세요? 여기 있습니다. 제가 한번 손으로 이렇게 내려볼게요.
짠! 됐습니다. 여기 있어요. 여기 고치 안에 번데기로 이렇게 나비가 나올 준비를 하고 있는 중일 텐데요. 겨울 동안 비를 맞고 바람을 맞고 눈을 맞으면서도 이렇게 굳건히 속에서 이렇게 인고의 시간을 보내고 있었을 텐데요. 제가 이리 보고 저리 보아도 아직 고치가 찢어서 구멍이 나 있지 않거든요. 그것은 아직도 속에서 나올 준비를 하고 있지 않은 것 같아요. 언제 나올 거야? 봄이야. 꽃이 피었다고 이제 나와야지. 참 재밌습니다. 제가 언제 지나가다가 고치의 구멍이 열렸는지 안 열렸는지 나비가 되었는지 확인해 봐야 되겠어요. 이렇게 나비 고치를 보니까 생각나는 책이 있네요. 여러분 혹시 읽어보셨어요? 꽃들에게 희망을 이라는 책이죠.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 읽은 책인데요. 처음에 읽고는 도대체 이게 무슨 내용이야 하고 잘 와닿지가 않았거든요. 그리고 뭔지 모를 그런 끌림 때문에 몇 번을 읽고 지금까지 제 책꽂이에 있지요. 갈매기의 조나단인가? 그 책하고 저 책을 제가 사춘기 때 엄청 자주 읽었던 것 같아요. 무엇인지 모를 그 큰 이상을 품으면서 심오한 의미를 깨닫고 싶어서 그때 열심히 읽었던 책이에요. 간단하게 내용을 보면 애벌레가 열심히 열심히 어떤 기둥을 타고 올라가죠. 서로 밟고 밟으면서 모든 애벌레들이 그 애벌레 기둥을 타고 올라가요. 하늘로. 저 위에 가면 뭐가 있대. 그래? 뭐가 있어? 가보자. 하고 열심히 서로 밟고 밟히며 위로 위로 올라가죠. 마치 우리 인간의 삶처럼 명예와 성공과 부와 그런 욕구를 향해서 열정적으로 위로 위로 서로 경쟁하고 다투면서 그렇게 올라가듯이 우리의 삶처럼 그렇게 애벌레 탑을 올라가요. 그렇게 탑을 올라가는데 자기 친구는 아래에서 같이 놀았던 친구가 있거든요. 사이좋게. 그 애벌레는 아래에서 번데기가 되어서 변태 과정을 지나고 나비가 되죠. 이 친구는 성공과 그리고 위에 있는 꿈과 이상을 향해서 위로 위로 올라갔는데 막상 올라가 보니까 아무것도 없어요. 허무함만 있었던 거죠. 도대체 왜 이렇게들 열심히 위로 올라온 거야? 아무것도 없는데.
그때 자기 친구 애벌레가 나비가 되어서 노란 나비가 팔랑팔랑 날아다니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 친구도 내려와서 자기도 변태의 과정을 넘어서 노란 나비가 되었죠. 그리고 그 친구와 사이좋게 행복하게 날아다니며 놀았죠. 그런 내용 같아요. 결국은 애벌레가 나비가 되기까지 과정이죠. 우리 인간이 태어나서 의식이 수많은 경험을 하며 삶의 현장에서 서로 경쟁과 시기와 질투와 성공 목적과 성공의 목적과 그리고 의식의 성장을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하듯이 그런 하나의 성장 과정을 그린 내용이에요. 결국은 참나를 찾아가는 과정이죠. 파랑새를 찾는 과정이에요. 그 참나는 너무나 빛나고 소중하고 그런 완전한 하나의 완성의 상태죠. 우리도 이 삶을 살아가는 이유가 나의 진정한 모습, 나의 참 모습, 그 모습을 찾기 위해서 하루하루 어제보다 오늘, 오늘보다 내일 더 성장하고 있는 거죠. 하루하루 경험을 하면서요. 이 삶에서 나는 무엇을 경험하고 그 경험으로 인해서 어제보다 오늘 더 깨닫고 더 발전하고 더 성장하고 그렇게 우리는 죽는 순간까지 성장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 갑천변으로 내려왔습니다. 갑천변을 걷고 있다 보니까 나비가 팔랑팔랑 날아다녀요. 얼마나 반갑던지요. 나비야, 너는 드디어 애벌레에서 나비가 되었구나. 네 친구는 아직도 고치 안에 있던데. 나비가 됐다는 것은 그 모든 인구의 시간을 넘었다는 거겠죠? 애벌레가 나비가 되는 건 정말 힘든 과정이에요. 허물을 몇 번이나 벗어야 되죠. 어떤 때는 나뭇잎하고 똑같은 색 옷을 입고 자기 몸을 보호하고 있고요. 어떤 때는 나뭇가지와 똑같은 색 옷으로 갈아입고 또 나뭇가지에 숨어서 자기 몸을 보호하죠. 호랑나비 애벌레는 자기 몸에 뿔이 있어요. 그리고 위험할 때는 뿔을 이렇게 내놓고 지독한 냄새를 풍기면서 누군가가 자기를 먹으려고 하면 자기 몸을 지키죠. 수시로 옷을 바꿔 입어가며 허물을 벗어가며 고치 안에서 겨울 동안 무서운 추위를 견디어내며 그런 인고의 시간을 겪어야만이 드디어 이렇게 따뜻한 봄날 나비로 태어날 수 있답니다. 나비 한 마리에 이렇게 위대한 승리가 있답니다. 우리 인간도 지금 살아가는 과정이 그렇게 위대한 승리예요. 어려서부터 수많은 경험을 통해서 우리는 지금까지 이 과정에 와 있습니다. 정말 우리 모두 하나하나는 위대하죠. 소중하죠. 멋집니다, 여러분. 여러분 모두에게 박수를 보내고 싶어요. 짝짝짝짝. 저에게도 박수를 보냅니다. 하루하루 우리는 애벌레가 나비가 되기 위한 과정을 겪듯 우리도 위대한 승리를 위해서 이렇게 하루하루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모두 더 자유롭고 더 건강하고 더 행복해지기 위해서 오늘 이 순간을 즐기고 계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 진정 빛나는 참나로 꽃피어나기로 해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